세상의 모든 게임 저스트 게임. 오늘도 새로운 게임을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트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깜깜한 밤 하늘 높이 솟아올라 폭음소리와 함께 화려한 불빛을 발산하며 터지는 불꽃을 보고 있으면 정말 황홀한 광경에 넋을 놓고 바라보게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대한민국에서도 각 지방마다 지역을 대표하는 불꽃축제 행사가 열리기도 하고 또 그 지역의 대표 행사가 되기도 해요. 대표적으로 서울 한강에서 열리는 서울 세계 불꽃축제, 그리고 부산의 광안리 해변 일대에서 열리던 부산 불꽃축제 등이 떠오르는데요. 예전 광안리 불꽃축제 구경을 갔다가 많은 인파에 혼쭐이 났던 기억이 있지만 황홀했던 그 광경은 아직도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네요. 저와 마찬가지로 시청자분들의 마음속에도 이런 불꽃축제에서의 경험이 커다란 추억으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불꽃놀이를 할 수 있는 게임이 있는지 아시나요? 오늘은 이러한 불꽃놀이를 모티브로 했던 게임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2000년 소니에서 제작하였고 플레이스테이션 2용으로 발매되었던 판타비전이란 이름의 게임인데요. 불꽃놀이를 진행하며 이루어지는 일종의 퍼즐 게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국내판으로 별도로 발매되지 않아 플레이스테이션 2 전성기 시절에도 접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던 게임입니다. 그럼 불꽃놀이 게임 판타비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게임 패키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게임 케이스의 모습입니다. 표지 스타일이 일부러 복고풍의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듯하네요. 케이스의 앞면 그리고 뒷면의 모습입니다. 불꽃놀이로 퍼즐을 이라고 적혀있네요. 입수한 제품이 연식에 비해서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케이스 내부 CD 모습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임 구동 후 대기화면 상태로 있다 보면 오프닝 영상이 펼쳐집니다. 잠시 감상해 볼까요? 오프닝 영상 종료 후 타이틀 화면이 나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메인 메뉴로 넘어갑니다. 일본판 게임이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로도 표시되어 나오기 때문에 게임 진행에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게임 스타트를 선택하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Welcome to Fantavision. Please enjoy this fantastic journey.
게임패드 조작법입니다. 왼쪽 스틱은 가이드라인을 이동시킵니다.
Journey.
네모, 세모 버튼은 캐치한 불꽃을 release합니다. X 버튼은 불꽃 캐치 버튼입니다.
Journey.
동그라미 버튼은 캐치한 불꽃의 플래시를 터뜨립니다. 기본적인 게임 방식은 게임이 스타트되면 불꽃놀이가 시작되고 불꽃이 하늘로 쏘아집니다. 플레이어는 솟아오른 불꽃을 캐치하여 차례차례로 플래시를 터뜨려야 하는데요.
2 Daisy. Paint check.
플래시를 터뜨리지 못한 불꽃이 발생할수록 미스가 발생하게 되고 플레이 미터 게이지가 줄게 됩니다. 미터 게이지가 제로가 되면 게임 오버됩니다.
Game over. Thank you for playing. See you again.
게임 진행에 필요한 기본 룰입니다. 쏘아 올려진 불꽃 방향으로 왼쪽 스틱으로 움직일 수 있는 라인을 접촉시키게 되면 캐치 커서가 표시되며 이 상태에서 X 버튼을 누르면 해당 불꽃을 캐치하게 됩니다.
Welcome to Fantavision. Please enjoy this fantastic journey.
캐치된 불꽃에는 네모 모양의 캐치 마크가 표시되고 왼쪽 위 캐치 게이지에 캐치한 불꽃이 일렬로 표시됩니다.
3 chain.
이런 방식으로 같은 색의 불꽃을 3개 이상 캐치한 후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불꽃이 폭발하게 되며 이것으로 플래시를 할 수 있습니다.
3 chain. 2 daisy.
플래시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왼쪽 위 캐치 게이지가 빛나게 됩니다.
8 chain.
플래시를 하게 되면 아이템이 출현하기도 하며 왼쪽 아래 플레이 미터가 일정 부분 회복되게 됩니다.
3 daisy. 15 chain. Good. 3 chain.
게임을 진행하면서 알아야 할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일종의 콤보 시스템 개념으로 볼 수 있는 체인 시스템입니다.
3 chain.
플래시를 터뜨리는 간격이 2초 이내일 때 체인으로 판정이 나게 되며 폭발한 불꽃도 체인에 포함되게 됩니다.
3 chain.
그리고 또 다른 체인 시스템으로 데이지 체인이 있습니다. 게임 중 무지개 색을 띠며 올라오는 불꽃인 와일드 불꽃을 중간에 bridge로 이용하여 다른 색 불꽃을 동시에 캐치하여 플래시할 수 있는데요.
2 daisy. 8 chain. 6 chain. 2 daisy. 6 chain.
이것을 데이지 체인이라 부릅니다.
Star. 8 chain.
먼저 캐치한 불꽃들이 플래시 가능한 상태일 경우, 마지막으로 캐치한 불꽃이 와일드 불꽃일 경우 다른 색을 연결해서 계속 캐치를 이어나갈 수 있는데요.
11 chain. 2 daisy.
이러한 방식으로 두 가지 색의 불꽃을 동시에 플래시하는 방식이 데이지 체인입니다.
8 chain.
데이지 체인 발생 시 터뜨려진 불꽃과 동일한 색상의 주변에 있는 불꽃도 함께 폭발하는 연쇄 폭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3 daisy. 15 chain. Good. 3 chain.
마지막으로 스타마인 시스템이 있습니다. 게임 중 솟아오르는 별 모양의 불꽃을 플래시하게 되면 플레이 미터 게이지 위쪽에 있는 스타마인 램프가 하나씩 점등되게 됩니다.
11 chain. Bonus points. 5 chain. 2 daisy.
스타마인 불꽃의 기본적인 룰은 와일드 불꽃과 동일하게 bridge할 수 있는 특성이 있어 데이지 체인을 발동시키게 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13 chain. 2 daisy.
모든 스타마인 램프가 점등되면 스타마인 모드에 진입하며 더욱 화려한 불꽃쇼가 펼쳐지게 됩니다.
10 chain. Star mine. 21 chain.
실제 불꽃놀이 쇼를 볼 때 다양한 폭죽이 터지는 것처럼 판타비젼 게임에도 여러 종류의 불꽃이 존재합니다. 먼저 모란꽃을 의미하는 피오니 불꽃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폭죽을 보여주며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게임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 데이지 꽃에서 유래한 데이지 불꽃이 있습니다. 역시 일반적인 폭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버드나무에서 유래한 윌로우 불꽃입니다. 장시간 폭죽이 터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번째, wide 폭죽입니다. 광범위하게 폭죽이 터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multi-type 폭죽입니다. 중심으로부터 분산된 각각의 폭죽이 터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상의 특수기능 폭죽인 wild 폭죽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wild chain을 발동시키기 위한 폭죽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wild와 마찬가지로 특수기능 폭죽인 스타마인 폭죽입니다. 스타마인 모드를 발동시키기 위한 폭죽입니다. 지금까지 판타비젼 게임의 설명이었습니다. 그럼 잠시 게임을 감상해 보도록 할까요?
13 chain. Energy. 2 daisy. 10 chain. 3 daisy.
오늘은 아름다운 도시 야경을 따라가며 단순히 불꽃놀이 쇼를 보는 관람객이 아니라 직접 불꽃을 이용하여 멋진 쇼를 펼치는 firework 엔지니어가 돼볼 수 있는 판타비젼 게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출시 때 인기를 끌었는지 2년 후에는 후타리노 판타비전이라는 2인 플레이가 가능한 버전도 출시되었는데요. 오래전 출시된 게임이지만 참신한 소재의 퍼즐 게임 판타비젼. 지금에 비하면 그래픽이나 여러 효과들이 비교할 수 없지만 플레이스테이션 역사의 르네상스 시대라고도 할 수 있었던 플레이스테이션 2 시절에는 참 다양하고 독특한 게임이 많이 출시되었던 것 같네요. 이런 과거의 참신함과 도전정신이 깃들은 게임 작품들이 밑바탕이 되어 지금 현재의 훌륭한 게임들이 많이 탄생하지 않았나 생각해보며 오늘의 게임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 저스트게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